갈치 손질하다 나온 고래회충입니다. 한 입 크게. 야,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 <laughs> 제 친구 중에 숯을 아주 잘 피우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얘기하기를 번개탄을 밑에 두고 위에 숯을 올려놓으면은 활 한번 세게 타오른 다음에 그 다음부터 또 고기를 맛있게 익을 수 있는 온도가 된다고 합니다. 꿀팁입니다. 이게 제품이 스모커도 되거든요. 훈제. 그래서 아우 그냥 훈연이 제대로 숯냄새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야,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이야, 오케이, 한 입. 아. 안녕하십니까, 낚시 사랑하시는 여러분, 스파크 피싱입니다. 오늘은 제가 풀치를 잡으러 나왔습니다. 요새 풀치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데 풀치 탐사하러 근처 항구에 와봤고요. 오늘 잡아서 맛있는 저녁거리 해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요, 캐스팅 볼, 그 다음에 한 60cm 정도의 3g 지그, 3cm 밑에 지그 2개, 지그 2개로 운영해 보겠습니다. 낚시 진행해 봤는데 별로 조과가 좋지 않아요. 잡는 사람들도 없고 입질도 없고, 그래서 다른 데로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유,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잘 잡으시는데 오늘따라 운이 없는 건지 뭐 채비가 잘못된 건지 안 잡히네요.
씨알 엄청 좋은데.
<laughs> 이것도 씨알 좋네. <laughs> 이거 씨알 좋네.
야,
먹는 사람 한꺼번에 가서.
아니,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laughs> 옆에 형님들이 날아줬습니다 오늘. <laughs> 아이고. 갈치. <laughs> 이거 손질 금방 하고 한 마리 튀겨갖고 맛있는 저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손질을 할 때 되게 간단해요. 뭐 쓰면 좋냐면요, 가위로 깨끗하게 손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머리 위에 선부터 해갖고 이렇게 내장 쪽 있죠. 내장 갈비, 그 다음에 엉덩이, 똥꼬 거까지 이렇게 잘라냅니다. 갈치가 이렇게 예쁘게 손질됩니다. 그리고 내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내장이 조금 그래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꾸 떨어지네. 두 마리, 여섯 마리. 제일 좋은 거는 가위 이런 거, 그 주방 가위 갖고 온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바로 손질을 하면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토막을 내서 요거 큰 놈, 요거를 맛있게 튀겨갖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요거까지. 예, 요거 이렇게 네 조각 맛있게 튀겨갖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생으로 먹을 때 엄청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갈치 손질을 많이 해봤는데 갈치에 기생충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여기 나왔습니다. 아, 보이시죠? 요거. 아, 야야. 아, 이거 갈치 먹을 때 꼭 나오더라고요. 얘네 100% 고래회충 같거든요. 예, 제 손톱에다 붙여놨어요. 와, 고래회충. 갈치 손질하다 나온 고래회충입니다. 아, 아주 징그럽네. 이런 게 요 내장하고 배 쪽에 가득합니다.
고양이 지금 먹고 싶어갖고. <laughs> 알았어, 줄게. 여기다가 아이고 하나 넣고 하나 넣고 잘 익힌 다음에 주겠습니다. 갈치 손질 팁 드리자면은 여기 끝을, 갈치 끝을 이렇게 살짝 칼집을 내요. 그러면은 갈치 익히고 나가지고 뼈가 아주 간단하게 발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꺼내고, 뼈 보이시죠? 아까 손질한데 쑥쑥 하면 다 빠집니다. 예, 잘 빠지죠? 아까 칼집 넣어놔갖고 여기도 똑같이 칼집 넣어놓은 데는 이렇게 하면 바로 빠집니다. 요 갈치튀김 할 때 약간 꿀팁이 있습니다. 레몬즙. 레몬즙을 살짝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비린내가 많이 잡힙니다. 살짝 발라줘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고, 네, 이쪽도 발라주고, 네, 발라주고 이렇게 레몬향 이렇게 네, 발라주면은 비린내가 진짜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튀기면은 되게 맛있어요. 한 마리, 두 개, 세 개, 네 개. 뒤집어주고, 뒤집어주고. 메인 메뉴. 후, 밥. 밥 푸고, 밥 퍼주고. 맛있는 제육볶음. 어휴, 먹어. 아이고. 먹어.
아니, <laughs> 먹는 거야, 먹는 거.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바닥 더러워지잖아, 이거. 되게 맛있지? 되게 맛있지? 맛있지? 오이구, 오이구, 맛있어. 잘 먹네. 그럼 먼저 음료수부터, 시원한 음료수부터 마실게요. 아우, 시원합니다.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고요. 와, 와. <laughs> 예, 한 입 먹겠습니다. 이야, 어우, 겉은 그냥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니. 야, 와, 살 봐. 야, 이 맛에 <laughs> 또 생활 갈치낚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야, 맛있네. 다시 한번. 와, 반찬도 두 개네. 오케이. 갈치, 그 다음에 제육볶음. 제육볶음 감자 조금 얹어갖고. 이야. 아, 역시. <laughs> 이 맛이죠, 역시.
아, 역시 이 맛입니다. 제육볶음, 감자 제육볶음 이거 안 드셔보신 분 있을 거예요 아마. 아, 기가 막힙니다. 야, 와. <laughs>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요거 다음에 풀치를 요거 아까 칼 살짝 이렇게 하면 다 빠져요. 이거 이제 아까 칼집을 넣어놔갖고 뼈가 바로 빠집니다. 요거는 이제 갈치 순살. 야, 호호호. 내장은 살짝 건져내주고. 야, 갈치 순살입니다. 소금 살짝 얹어갖고 먹어보겠습니다. 크게 보이시죠? 갈치 순살. 아우, 아우, 짭조름하니 맛있네요. 갈치 순살. 아, 어우, 이게 잡힌 지 30분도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와, 애들이 그냥 맛이 <laughs> 진짜 이거 아마 안 먹어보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갈치. 어우, 야, 살이 그냥 발라지는 거 보이시죠? 순살. 이만큼 집어갖고 아, 한입 해보겠습니다. 오, 야, 맛있네. 어우, 바삭바삭해요. 이쪽도 이렇게 빼준 다음에 그냥 이것도 순살 만들겠습니다. 야, 순살.
살 하나도 안 남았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소금 쫙 뿌려갖고 좀 이렇게 어마무시합니다. 야, 밥도둑이네. 아, 그다음에 음료수 한 잔. 아우 좋다. 제육볶음 바로 가겠습니다. 양파랑 제육볶음을 얹어서. 어우, 역시 제육볶음입니다. 맛있어. 아, 야, 여기다가 돌김 조금 얹으면은 식감도 더 주고, 어우, 많이 더 맛있습니다. 아이, 우리 고양이 다 먹었어? 다 먹었네. <laughs> 맛있었지? 맛있었지? 어이구, 고맙다고. 저는 제 식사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김 좀 쳐갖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역시. 김이 들어가니까 맛이 확 달라지네. 와, 맛있어요. 시청자님들도 한 입. 아, 끝내주네. 감자 반 잘라갖고 요렇게 요렇게. 아, 이 제육볶음에 제가 감자 같이 안 넣어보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감자, 돼지고기, 그 다음에 김. 와, 너무 맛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이렇게. 아, 고봉밥 <clears throat> 한 공기 뚝딱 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와, 돼지 비계 보이시죠? 맛있네. 부족하네. <clears throat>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넉넉하게 갖고 왔으니까 여기다가 또 김자반도 또 살짝 얹어볼게요. 많이 말고 조금만. 이렇게. 아이고, 좋습니다. 한 입 가겠습니다. 맛있네. 돼지고기, 김, 그다음 밥.
아, 마지막 한 입 크게. 고봉밥 제육볶음 클리어 했습니다. 아, 짭조름하니 맛있어요. 꼬리 부분 고소하네. 뭐 살이 없다. 요것도 이렇게. 아니, <clears throat> 아까 레몬 살짝 발랐잖아요. 그래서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 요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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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 남은 조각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싸서, 이야, 한 입 크게.
갈치도 클리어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고양이도 갈치 다 먹었고요. 아, 맛있습니다. 별미네. 맛있어요. <laughs> 오늘 Spark Fishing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